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밝아오는 새벽 하늘 아름답게 펼쳐진 가로수 잊지 않으리 꿈의 그 길을 파트라슈와 함께 걸었던 하늘로 펼쳐진 그 길을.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파트라슈.
할아버지.
어,
안 돼요. 오늘은 침대에서 쉬셔야 돼요. 자,
어.
괜찮으세요?
아, 그래. 잘 잤더니 훨씬 낫구나.
제가 없는 동안 괜찮으시겠어요?
오냐, 정말 괜찮다.
그럼 제가 파트라슈와 우유 배달을 하고 올게요.
미안하구나.
아침 식사에 차려놨으니까 조금 있다가 드세요.
아, 고맙다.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됐다, 걱정 마라. 배달 시간은 늦지 않도록 어서 가봐야지.
네, 그럼 곧 돌아올게요.
조심해라.
네, 파트라슈, 가자. 파트라슈, 너도 할아버지가 걱정되는 거지? 빨리 일을 마치고 돌아가서 할아버지를 돌봐드려야겠어.
네로는 우유 배달을 마치고 돌아갈 때까지 할아버지가 무사하시기만을 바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신 모양이구나.
네.
할아버지가 몹시 고단하셨던 모양이구나. 네로야, 어린 마음에 무척 놀랐겠지만 할아버지는 곧 나으실 테니 너무 걱정 말어.
네. 그래서 우유 배달은 파트라시와 제가 하기로 했어요. 할아버진 다 나으실 때까지 푹 쉬시게 하려고요.
정말 장하구나.
아니에요. 이제 가볼게요.
그래, 어서 서둘러라.
비 나오지 말아야 할 텐데.
파트라시오, 우리 힘껏 할아버지를 도와드리자. <laughs> 아, 할아버지. 응? 아, 할아버지. 자, 아음.
예한 할아버지는 자신의 병세가 이번에는 심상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린 네로를 위해서 할아버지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성모 마리아님, 할아버지의 병이 빨리 낫게 도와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안녕. 파트라시오 잘 있었니?
어, 미셸 아저씨!
오, 네로 성모 마리아상 그림을 또 보러 온 게냐?
아니요, 기도드리려고 왔어요.
그래, 성당까지 와서 기도를 드리는 걸 보니 특별한 일이 있나 보구나.
할아버지가 조금 편찮으시거든요.
응? 예한 할아버지가 편찮으시다고?
네,
그래, 언제부터 그러시냐?
어젯밤부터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괜찮다. 그냥 좀.
그래, 정말 안 됐구나.
하지만 오늘 아침엔 기분이 나아지셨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며칠 동안 푹 쉬게 해드리는 것이 좋겠다. 일을 마치는 대로 집에 들릴 테니까 할아버지를 잘 돌봐드려라.
왜 늦지?
왜 늦는 거지?
좋은 소식을 알려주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저기 온다!
어? 어, 그래. 안녕, 네로.
안녕, 네로.
아, 조지, 폴.
네로, 좋은 소식이 있어.
좋은 소식!
미안해. 난 빨리 집에 가봐야 돼. 할아버지가 편찮으신데 혼자 계셔.
어? 할아버지가 아프셔?
응.
그렇구나. 좋은 일이 있는데 소용이 없겠네.
소용이 없겠네.
그게 뭔데?
응, 영국에서 아주 멋지고 큰 배가 들어왔어.
멋지고 커.
그래서 미술대회에 낼 그림으로 그 배를 그리면 좋겠다 싶었는데.
좋을 텐데.
그렇겠다. 고마워. 하지만 시간이 없을 것 같아. 그림은 그리고 싶지만 할아버지가 혼자 계셔서 안 돼.
그래, 좋은 기회였는데.
기회인데.
그래.
그럼 할아버지 잘 돌봐드려.
잘 돌봐드려. 파트라슈 잘 돌봐드려.
고맙다.
형, 네로 형이 불쌍해.
응, 할아버지가 아프셔서 네로는 그림도 그릴 수가 없는 거야. 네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언제나 얘기해. 언제든지 내가 달려갈게.
달려갈게.
할아버지, 저 왔어요.
그래, 힘들었을 텐데 고맙구나.
할아버지, 좀 어떠세요?
에, 하루 종일 누워서 쉬었더니 몸이 한결 가벼워.
그러세요? 우유통을 씻어놓고 나서 곧바로 식사 준비를 할게요, 할아버지.
아니다, 아직 밥 생각이 없다. 나가서 그림이나 그리고 들어와라. 알겠지?
아니에요. 안 돼요. 아플 땐 먹고 싶지 않아도 먹어야 돼요.
그날 네로는 그의 힘이 닿는 한 열심히 일했습니다. 마음속에는 미술대회에 낼 그림을 그리고 싶은 생각으로 꽉 차 있었지만 할아버지 대신 모든 일을 네로 혼자 해야 했고 게다가 할아버지까지 돌봐드려야 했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제 조금 나아지셔서 일을 나가는 네로의 마음도 훨씬 안심이 됐습니다.
자,
잘 가라.
어? 할아버지,
미셸.
편찮으시면서 이런 일을 하시면 안 되죠.
항상 하던 일이라 괜찮아요.
지금은 안 된다고요. 나무는 제가 쪼개드릴 테니까 할아버지는 좀 누워 계세요. 아, 그래야 하루라도 빨리 일어나시죠. 네로에게 모든 일을 다 시키시려니까 마음이 아파서 그러시겠지만은 지금은 쉬셔야 합니다. 네로도 할아버지가 푹 쉬시고 빨리 나아지시기만을 바라지 않겠어요. 어린 네로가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네로한테 해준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해도 공부도 못 시키고.
만일 내가 죽으면 네로의 마음에 얼마나 큰 상처를 남기게 될지, 살아있는 동안에 네로가 꿈을 펼칠 수 있게 되길 그렇게 바랬는데.
그러시다면 더욱더 병을 이겨내셔야죠.
아니야, 이번에는 좀처럼 나아질 것 같지가 않아.
기운을 내세요. 네로를 위해서라도 어서 나으셔야죠. 자꾸 약한 생각만 하시지 말고요, 할아버지.
네로! 아로하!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이사벨한테서 들으니 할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시다면서. 아유, 네가 힘들겠구나.
아, 네.
아이, 문병을 가고 싶은데 오늘은 아로하 선생님을 초대해 놔서 못 가겠다.
나도 못 가서 미안해.
괜찮아. 조금 있으면 나아지실 거야.
그래, <laughs> 그래야지. 자, 내가 좀 만든 건데 할아버지 잡수시게 해드려라.
하지만...
<laughs> 내가 아팠을 때 할아버지께서 약초를 주셨잖아.
<laughs> 그래, 할아버지랑 네가 도와줘서 아로하가 금세 나았잖니.
그래, 정말이야. 엄마 말씀이 맞아.
아로하.
<laughs>
자, 네?
네로, 오늘은 기분이 좋구나. 앤트워프에 함께 가자.
네? 아직은 너무 힘드실 텐데요.
아니다, 누워만 있으면 몸이 더 약해질 것만 같아.
하지만 읍내까지는 상당히 멀잖아요.
걱정하지 마라. 내겐 익숙한 길이니까.
할아버지, 뭘 보고 계세요?
날마다 다녔던 길인데 오늘은 더욱더 아름다워 보이는구나.
정말이세요? 할아버지 몸이 좀 나으셔서 그런가 봐요.
그럴까? 정말 그런 것 같구나.
성모 마리아님 앞에서 할아버지는 앞으로 네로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것은 할아버지가 오랜만에 드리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너하고 성당에 와서 기도한 것이 꽤 오래전 일이구나.
네, 할아버지가 나으시면 또 함께 와서 기도드려요.
파트라시오, 잠깐 기다려라.
할아버지, 쉬고 싶으세요?
아니다, 내 걱정은 말아라. 파트라시오, 수레를 내가 좀 끌어도 되겠니?
안 돼요. 그건 너무 힘들어요, 할아버지.
네로 잠시만 끌게 해다오.
그럼 정말 정말 잠깐만이에요.
아, 그래, 파트라시오.
<laughs>
응?
왜 그러세요, 할아버지?
아, 돌차기 놀이. 어려서 이 돌차기 놀이를 무척 좋아했지.
할아버지! 위험해요, 할아버지.
<laughs> 이런 건 할 수 있어. 어이구 이런. 에이, 어려서는 훨씬 더 잘했었는데. 에이. 자, 네로야, 이젠 네 차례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laughs> 자. <laughs>
파트라슈, 내가 널 너무 힘들게 하는구나. 파트라슈, 내가 죽거들랑 네로를 잘 돌봐줘라. 너만 믿겠다.
할아버지는 자신이 곧 죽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을 모르는 네로는 할아버지가 곧 낫게 될 것이라는 희망에 부푼 꿈을 꿉니다.
파트라슈 우리는 친한 친구, 우리는 우리 함께 걸어가야 해. 숨이 차 힘들어도 함께 가야 해. 이 길 저 멀리, 이 길 저 멀리, 눈부신 희망의 빛 밝을 때까지. 파트라슈 우리는 친한 친구, 우리는 우리 함께 걸어가야 해. 숨이 차 힘들어도 함께 가야 해.